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종자 개갑장을 좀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앞산에 개갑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개갑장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저희 앞산에 마련되어 있는 개갑장이고요. 이런 식으로 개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물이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죠. 그리고 저쪽에 저희 와이프 시료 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로 하고 있다고. 물로만 하는 개갑도 있고 전통적인 방식으로 자갈 모래를 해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저희는 두 가지 방식으로 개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순전히 물로만 개갑을 하고 있는 개갑 방식이고요. 요게 바로 전통적인 개갑 방식입니다. 두 개가 뭔 차이냐면 이쪽은 보시면은 네, 자갈로 돼 있죠. 이 자갈 밑에 모래가 있습니다. 모래가 있고 종자가 있고 또 모래가 있고 자갈이 있고 해서 이렇게 물을 줘서 껍질을 깨는 개갑을 하는 이게 전통 방식입니다. 이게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물로만 개갑하는 방식, 네, 요즘 방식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물로만 개갑을 하게 되면은 개갑 일수가 단축이 됩니다. 저희가 통상 개갑을 3달에서 한 100일 정도 잡고 있는데 이렇게 물로 하면 그거보다 좀 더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가 있어요. 완전히 물만 있죠. 네, 물속에서 종자를 꺼내는 와이프. 여기 보시면 종자는 이렇게 겉껍질과 속 안에 있는 내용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겉껍질이 단단하거든요. 속 안의 내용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겉껍질을 우리가 열어줘야 좀 더 발아가 빨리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발아를 빨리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갑을 열어주는 개갑이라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개갑장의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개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영상을 촬영해 봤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산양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